오늘은 집 보러 갑니다. 현재 있는 집에서 어차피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던지라 이제 슬슬 집을 알아봐야 합니다. 지금 보러 가는 집은 그나마 또 city랑 가까워가지고 정말 나중에 일자리가 안 구해지면 city로 나갈 수 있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좋아요. 최근에 일자리가 구하기 진짜 어려운데 그래도 열심히 지원하고 있고 그 중에 하나쯤은 연락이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. 전혀 불안하지 않아요. 괜히 불안해 하면은 안 되던 것도 안 되니까 그냥 된다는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
Oh, oh, you from Korea?
Yeah. Yeah.
안녕하세요.
You can speak Korean?
It's Korean?
Yeah, it's Korean.
Yeah.
Yeah.
I said 안녕하세요.
<laughs> So I mean, you can speak Korean?
No, I can't speak. But I know that 안녕하세요. This one.
꾸리꾸리한 날입니다. 어제는 사실 막 집 보고 이것저것 하는 거 좀 찍으려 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못 찍었어요. 근데 <laughs> 진짜 어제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우버를 아직 몇 번 안 타봤거든요. 근데도 한국어를 <laughs> 물론 인사뿐이지만 한국어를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좀 놀랐어. <laughs> 하여튼 되게 유쾌한 기사님 덕분에 잘 왔고 오늘은 마찬가지로 씨비 drop하러 갑니다. 씨비 drop하러 가는 게 진짜 오랜만인데 어, 잘 되려나 모르겠어요. 아직도 연락은 없고 역시 취업난입니다. 그렇지만 한번 이걸 이겨내 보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.
최근에 제 교통카드가 계속 요금이 두 배로 찍히는 것 같아가지고, 여기가 버스 터미널 뭐 그런 데거든요. 그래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지역 요금이 차이가 있어서 거기에 대한 추가 요금이 나온 것 같다. 저 카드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오류 난 것도 없었다. 뭐 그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수긍을 하기로 했고, 아무래도 이게 돈에 관련되다 보니까 좀 민감한 부분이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. 어쨌든 문제 없다고 하니까 다시 십이 drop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.
Te huarahi o Sunset.
Sunset Road.
일단은 카페 trial 두 시간 정도 잡아놨고, 다른 데는 십이 다 가져갔어요. 네, 연락을 주겠다 했는데 한 곳은 한국인 분이신데 지금 영어가 좀 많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고민을 해보고 연락 주신다고 하셨는데 아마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일단 카페는 되게 바빠가지고 만약 tabling하고 이것저것 하면은 영어 실력은 빨리 늘 것 같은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. 또 이 근처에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해변가가 하나 있어가지고 해변가에서 두 시간 trial 잡은 김에 축배 좀 들고 가겠습니다. 오늘 드디어 trial 하러 갑니다. 또 오랜만에 trial인데 이번엔 좀 길어요. 맨날 막 조금 조금씩 하다가 오늘은 한 두 시간 정도 하기 때문에 열심히 배워보고 오겠습니다. 약간 돈을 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바리스타 수업이라고 생각하고 갔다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랜만에 사람들 만나고 얘기하고 그게 너무 재밌을 것 같고, 뭐 같이 일을 못하더라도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 다녀오겠습니다. 오늘 날씨는 되게 좋고 햇빛이 너무 세서 지금 선글라스를 꼈는데 가서는 당연히 바꿔야겠죠? 그리고 원래는 검은 티 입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티 중에 검은색이 없어가지고 일단 제일 비슷한 회색 계열의 티를 입었고, 제가 바리스타 수업 때 쓰던 앞치마 갖고 왔습니다. 이거면 충분히 하겠지? 아, 좀 긴장은 되는데 잘 하겠죠? 아무튼 다녀올게요. 오늘 시티 약속 있어서 나왔습니다. 원래는 버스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제가 걷는 거 좋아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약간 항구 쪽으로 나왔습니다. 항구 쪽으로 걷고 목적지까지 가도 문제 없습니다. 아, 날씨 좋다. 진짜. 이렇게 다 개인 요트가 다 있는데 부럽습니다. 언젠가 나도 요트는 못 끌겠지만 요트를 타보는 사람이 돼야지 라는 생각도 들게 해주고, 아, 이제 저녁 시간이라서 슬슬 사람도 많아지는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. 아, 여기서 처음으로 지금 친구들 만나는 거라서 좀 떨리는데 그래도 잘 적응하고 올게요.